혼신의 일격! 혼신의 일격! 근데 나 지금까지 한 번도 혼신의 일격이라는 걸 본 적이 없어. 아까 터졌다고요? 오! 터지면은 스테이지가 끝난다며. <laughs> 그래도 다들 훈수 감사합니다. 그걸 왜 너가 말해? <laughs> 안녕 여러분, 플레리입니다. 오늘은 it카타콤 할 거고요. 첫 스테이지가 가장 어렵다고 하네요. 원거리 속공형을 가지고 가라는데 이거 참. <laughs> 난 원거리가 없어. 나밭 없어. 맛보기 시작! 아주 악명 높은 그 문제의 스테이지 시작합니다. 아니 도대체 어떻길래? 아니 이거 뭐 이렇게 돈이나 모으면 되는 그런 부분 아님? 타조 처음부터 나오는구나. <laughs> 타조 아이. 아, 타조 뭘로 잡지? 강무? 강무? 타조를 잡아줘! 친다. 하이렐리 멈춰! 일단 이건 안 되고요. 타조가 생각보다 아주 빨리 나와요. 타조 나오셨고 가시란 공격! 아, 타조 정도까지는 괜찮은 듯. 초롱이가 문제구나. 오케이! 되긴 됐는데 초롱이 나올 텐데. 잠시. 나다. 아, 저 타조를 먼저 잡고 그 다음에 초롱이를 강무로 잡아야지. 뭐야, 나 돈 언제 다 썼지? 잼 누르느라 돈 다 썼네. 안 돼! 내 돈 돌려줘! 눈물이네, 어떡하지? 빠른 포기. 여러분, 이거 근데 초롱아기 나왔을 때 성부로 어떻게 안 됩니까?
헛소리 하지 마, 임마.
도대체 이걸 어떻게 깨야 되는 그런 부분인 거지? 아, 타조 진짜 무섭다. 와, 아주 무섭게 갈아버리죠. 죽었고. 아, 일단 죽었긴 했는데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laughs> 아, 나왔어요. 타조가 죽으면 바로 강무를 보내고 싶습니다. 오, 좋아. 타조 보내. 호령 도와줘. 도와줘. 일단 타조만 잡으면 돼. 초롱이는 강무한테 맡겨. 아, 가시가 죽었다. 아, 타조 또 나와 진짜. 와, 이거 어떡하지? 여러분, 이거 어떡해요? 라인을 당겨서 타조를 최대한 빨리 잡아야 돼요. 저 타조 죽을 때 되지 않았나? 어째서 너는 죽지 않는 것이냐? 아, 가시야. 초롱이 때문에 공격을 못하는구나. 그래서 가시가 죽었네. 아, 오케이, 오케이. 이래서 당겨오라고 한 거네. 아, 첫 스테이지부터 아주 고난입니다. 여러분, 저와 함께 고난의 길을 걸어 주시겠어요? 자, 당겨서 타조 잡으시고 쳐라!
오케이. 저 성을 그냥 늦게 치는 게 나은 것 같아. 어쩌면 좋지? 이제 나왔고. 얘네가 다 죽어야 타조를 당기지. 야, 빨리 앞으로 와. 와, 그냥 다 죽이고 와. 빨리 죽여야 돼. 쟤는 빨리 죽여야 되는 애야. 다시 겹쳐버렸어. 죽었다, 죽었다. 오케이, 오케이. 타조 죽었고요. 타조 또 오고요. <laughs> 진짜 화나고요. 아, 진짜. 괜찮아, 잘해보자고. 많다고 아직. 오! 좋아, 좋아. 나 가고 있어. 나 가고 있어. 같이 있으면 그러니까 이게 완전 아주 타조와 초롱이의 시너지 아주 기가 막혀. 참나. <gasps> 아유, 죽을 것 같더라니. 아, 어떡하지? 멈춤 무효? 내가 있나? <laughs>
안녕하세요.
어디에나 빠지지 않는 노비란 파사란. 너 멈춤 무효도 되니? <laughs> 노비란 은근 다재다능이네. <laughs> 오늘은 진짜 고생하지 않기로 했는데 이게 머선 일이야? 오케이, 잡았고. 내 생각에는 말이야, 여기서 시간을 오래 끌어야 될 것 같아. 가시란을 다음에 또 내려면. 나와! 타조 오조, 타조 오조. 아, 타조 빨리 죽어야 되는데. 공격을 하시라고요. 타조님, 가시라고요. 퇴근도 못하고. <laughs> 아, 너무해, 너무해. 제발, 제발요. 벌써 43분인데요. 예, 죽이세요. 예, 예, 죽이세요. 아니, 남은 체력이 82%인데. <laughs> 라스트 보스 데리고 가라고요? 뭐 어차피 재수도 그렇게 썩 좋지 않으니 <laughs> 그럼 라보로 데리고 가도록 하죠. 라보 혼일만 잘 터지면 스테이지를 엎어버릴 수 있습니다. 그래, 저는 그러면 라스트 보스를 믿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터질 것인가, 혼신의 일격. 야, 이거 너무 어렵다 근데 여기. 아, 일단 나왔어. 아, 몰라, 뽑아, 몰라. 제발 라보의 혼신의 일격이 터지게 해주세요. 혼신의 일격. 오! 그래도 나름 물슈레라고. 저러고 빨리 죽는 그런 배신을 하진 않겠지. 혼신의 일격 확률 높임 양콤보 같은 거 없냐? 아, 죽었고. 에? 다음 혼신의 일격. 아, 이걸 어떻게 해, 이거를. 그래 정도 밀겠어? 아, 몰라. 라보 네. 몰라, 몰라, 몰라. 네. 그냥 네. 혼신의 일격. 혼신의 일격. 근데 나 지금까지 한 번도 혼신의 일격이라는 걸 본 적이 없어. 그거 진짜 터지긴 하는 거야? <laughs> 아까 터졌다고요? 오! 터지면은 스테이지가 끝난다며.
그래도 다들 훈수 감사합니다. 그걸 왜 너가 말해? <laughs> 근데 깬 사람들 보니까 다 완전 삐까번쩍한 올슈레들이 있는데? <laughs> 여러분 여기까지 플레르였고요. <laughs> 그래서 지금까지 뭐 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까지 모스와 파수꾼이었습니다. <laughs> 내 맘대로 할 거야. 1스테도 못하고 퇴근. 아 진짜 아니 시간은 지금 9시 4분이야. 1시간이 지났어요. <laughs> 진짜 어처구니가 없어가지고 진짜 내가. 100호 한번 써보죠. 태사란을 내서 너무 많이 내버렸는데 어떡하지? 아 몰라 몰라 일단 해. 몰라 나도. 못 죽이네. 태사란이야. <laughs> 못 죽이네. 아 나왔고. 역시 죽었고. 다음 주자 공격하러 가자. 그대로 멈춰라야? 너네 다 박제된 거야? 아니야. 박제 안 돼, 안 돼. 박제 no no해. 이걸 영상 만들 수 있을까요? 내가 이렇게 열심히 했다는 거 남겨주세요. 행복하세요. 다들 안녕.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